끝나고 나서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뭐 막 내가 막 아 이건 압도가 아니었죠 이딴 개소리 하면 나 니네 다 죽이고 감옥 갈게요 진짜로.
아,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우 저치기.
내가 너무 못했다. 이거 내가 우리 승기 잡을 수 있었는데 내가 미드에서 한번 던졌어 그냥. 그거 아니었으면 그 전령 존나 빨리 먹고 그냥 게임 쭉쭉 굴러갔을 텐데. 미안하다 얘들아.
아니 괜찮다니까.
미안해 미안해.
우리 어차피 일 등 했잖아.
어 나 근데 안 괜찮진 않아. 그냥 미안한 거야. 내가 못해서 미안한 거지. 막 안 괜찮고 막 어 씨발 나 병신이다 이런 건 아니야. 그냥 미안해.
라인을 괜히 바꿨나 우리?
아 레, 라인 바꾼 게 제일 큰 거 같아. 내가 top에 서 있었으면 이렐이 저렇게 성장할 수가 없었을 텐데.
나 지금까지 다 해서 이겼는데 한 판 졌어.
오승이.
아 진짜 내가 잘하는 내가 한 아 잘할 수 있었는데.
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이마 찰점수로 나오는 게 제일 신기함.
블리츠 안 시켜줘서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님 별풍선 열 개.
저도 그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티비 우승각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잘할 각이 한 진짜 세 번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세 번을 못했어요. 미안합니다.
아 존나 아쉽다.
아 그니까 이거 진짜 아, 바론 스틸도 지렸는데 라데시.
춘두님 별풍
아 우리 삼십일 분에도 끝날 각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아깝네.
아니 근데 형 저기서 왜 뒤에서 굶겼어?
이렐을
메스 먼저님 레드벌룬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나 뒤에서 일부러 있다가 시야 안 보여주고 내가 궁 쓰고 E로 들어가서 플래시 W 해가지고 이렐 녹이면서 게임 끝날 각 보고 있었는데?
초반보다는 운영으로 개잘 굴려서 역전해놓고 막판 즐기다 졌.
이를 어떻게 녹여?
보고 있었는데? 왜 우리 그냥 씨씨 다 넣으면서 한 번에 넣었어.
아, 아이, 한 번에 넣.
절대 못 이겨. 이거 절대 못 이겨. 진짜 못 녹여, 못 녹여.
그러면 져. 그럼 지는 거야 형처럼 싸우면.
확신할게.
아 어떻게 녹여 저걸.
그래?
그리고 더블유 반응 무조건 해 저거.
그런가? 나 E 타고 플래시 W 하면은 반응 못 할 것 같긴 한데.
아 무조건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형이 그냥 앞, 앞 포지션에서 평타 한 대 한 대 치면서 압박 주는 게 훨씬 낫지. 여기서. 여기서도 지금 포지션 다 쫄아 있어. 지금 타워 쳐야 되는데 링강철 타워 때리고 형이 앞에서 이렐리아가 형 앞에 있으면 못 들어와. 제가 타워 하나 부시면서 그 다음 거 부실 갖고 왔으면 여기서 끝낼 만도 했는데.
어 오케이.
아 근데 다 같이 타워 쳤으면 그냥 깨, 끝났겠다 이거.
아, 내가 완전 앞에 서 있다가 그냥 이렐 궁 쓰고 앞으로 오면은 R 그냥 박으면서 W 했으면은 더 나았나?
음, 그게 제일 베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전제는 우리가 안 쫄고 우리가 타워 쳐야 되는데.
다음에 하면 그렇게 해볼게.
타워 앞에 앵영원 있고 임선비는 쫄지 않고 타워 치고 너무 일어날 때 너무 쫄아 있었다.
쏘리 쏘리.
네, 깐부사원.
네?
옥규.
저희 블리츠 얘기는 왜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블리츠 픽 좋았어.
왜 한 거야? 나 거기서부터 성 나갔어. 왜?
아니 그니까 아니 근데 나는
아니 칼리즈인데 어떻게 좋아? 칼리즈 이렐인데?
다 마킹 마, 마킹 되고 거리 조절하면서 하면 나 충분히 괜찮은데?
자, 일단 밴 픽이 구도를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그리고 저는 또 라이즈가 있는데 네.
아니 이즈리얼이 챌린저가 아니잖아. 그리고 끌면은 다 한 명 한 명 다 원콤이고.
라이즈도 약간
어? 끌면 어떻게 원콤이야?
어? 끌면 다 원콤이지. 누가 원콤이 아니야 저게.
아 그니까 저기서 일단 칼리하고 이즈는 끌기 빡세지.
벌룬 열한 개 감사합니다.
박투신 안 끌리지.
이즈가 마오를 되게 기분 나쁘.
아니 근데 칼리는 끌기 나쁘지 않아. 칼리는 그냥 우리가 대치 상황에서 끄는 거면은 칼리도 뭐 잘 못 피해.
네. 그래서 그냥 초반 게임 구도에서 시원하게 라인을 밀면서
난 블리츠 진짜 맛있게 봤는데 방금 판.
그러니까 대치 상황에서 형이 달려가서 끈다고?
대치 상황에서도 좋고 이게 파이크 상대로도 카, 그게 블리츠가 좋아.
그러니까요. 챌린저한테 일 킬은
파이크가 날 끌어도 내가 E로 핵펀치 날린 다음에 파이크 때리면 파이, 그 라인 단, 단계에서도 좋고.
아 그니까 이즈 파이크 상대로 원래 블리츠를 이게 막
나는 나는 우리가 미포면 난 무조건 난 괜찮다는 마인드인데? 나는 근데 나 옛날부터 얘기했는데 내가 파이크 상대로 블리츠 하면 괜찮다고.
허드왈 어, 픽을 강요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라인전 제외하고도 한타 구도가 형은 괜찮아 보였다는 거야?
나는 괜찮아 보였는데 왜냐면은 끌었을 때 우리가 다 거의 원콤이라서 막 단단한 애들도 아니고
왜냐면요. 이게 질 때마다 저도 방송 봐도 끊임없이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끄냐고. 미드, 미드 오 대오 대치하고 있을 때 형이 달려가서 끄냐고. 안 되잖아.
그냥 그렇게 따지면 쓰레쉬도 못 끌고 다 못 끌고 나는 그냥
상호빵 찰상님 별
어, 그래서 쓰레쉬나 블리츠가 안 좋았어 방금은.
아니 그러니까 나는 블리츠 나는 이거 했으면은 거리 조절하면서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전을 더 재밌게 했겠지. 내 재미.
그러니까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상대편 입장에서 이렐리아가 에이스잖아요. 이렐리아 파이크가 에이스잖아.
그러면 우리
이렐리아도 상대로 좋아. 그러니까 이렐리아가 들어왔을 때도 내가 E 쓰고 궁 쓰고 Q 쓰면 그런 식으로 하면은 딜, 딜로스도 많이 나고 끌었을 때 그러니까 잡기도 괜찮고.
아니 형 진짜 바보야? 아니 형 진짜 바보야. 아니 진짜야. 이걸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어 나 근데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데? 아니 나
아니 형이 끌었어. 그래 칼리 궁 쓰고 다시 걔, 걔가 이렐 한번 어그로 핑퐁하고.
아 그래. 칼리공은 생각 못했다.
중요 순간이긴 하죠.
칼리공은 있네.
아 칼리 궁 없더라도 없더라도 안 진짜 이거는 형 이거 안 돼. 아 이거 이거
아 진짜
아니 근데 나는 저
게
안 돼요.
멸망전 멸망전 구도에서 블리츠 그랩 존나 좋은 것 같은데.
거짓말 하지 마라. 파이크 보고 라인전 안 지려고 블츠 말한 거잖아.
왜냐면 상대는 상대가 올첼이 아니라서 쟤네도 거리 조절 절대 못해. 뜨뜨도 솔직히 거리 조절 못해갖고 살짝 더 나와 있는 경우 많고.
아 그러니까 누구 끌 거냐고.
아니, 다 끌어도 된다니까 진짜 진짜로.
어떻게 끄냐고 칼리 이지 이래 그니까 누 파이 파이크 뭐 뭐 형 형 형 그래 빠지지?
아 그러니까 누구 트런들 트런들 끌 거야?
우리 그냥 그때부터 대참 우리는 좆되는 거야 그냥. 거기서부터 파이크 뒤잡히고 형 이즈리얼 끌었어. 그냥 비전 반응해. 그럼 그때부터 우리 뒤잡히고 좆된다니까 거기서부터.
아 근데 이걸 블리츠.
아야 진짜 아니 이거 오히려 끌어도 좆되고 못 끌어도 좆되고 그냥 이건 각이 그냥 병신각 된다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하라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형이 보는 각이랑 우리 각이랑 우리가 보는
아니 존나 그냥 무조건 못 끌 거라고 생각을 하고 블리 아니 씨발 상대가 올첼이 아닌데 무조건 그런 구도.
그러니까 끌어도 안 좋고 끌어도 안 좋고 안 좋 안 끌어도 좆된다고요 이거는 못 끌어도.
아, 아.
<laughs> 아니 왜?
아니 나 우리 팀 좀 서운하네.
아니요 진짜 그건
난 끝났을 때마다 너 맞아.
아 잠깐.
아니 나는 어 나는 아니 나 아니 나 끝났을 때 난 너희 실수한 거 단 하나도 얘기하고 난 무조건 내 실수만 다
아, 아 아니 서운한 게 아니 형 우리가 아 형 맞아 좋 좋
앱솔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얘기하면서 내가 못했다 다 지금 그 얘기하면서 해주는데 그
노인도 온다.
아 아니 형 근데
아니 나 진짜 내가 나 웬만하면 내 내 나 인정 안 하는 스타일 아니야. 나 인정해.
아 그니까 형 봐.
나 인정 진짜 아는데 이 블리츠 픽은 진짜 이번만 좋았어.
그러니까 형을 탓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쨌든 형이 보는 각이랑 우리가 보는 각이 달랐다는 거 아니야. 형이 그 얘기 했을 때 있는 거
어 킨드 잠깐 마체테 안 사는데 저 새끼?
진짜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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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염철 듀오가
뭐야 저
져라. 야 근데 이거 아무도 말 안 해줘.
그러면 진짜 유명하거든요.
좆됐다. 야 좆됐다 여기.
네. 경기 내용이 완 실제로 지난 경기에서 이렇게 정말
졌는데? <laughs>
진짜 안 샀네?
멋지게 몸을 정글 아이템을 저희가 보는 게 맞아요.
좆됐다. 이 새끼 춤추고 있어.
춤추고 있어 이 새끼.
이 병신 <laughs> 사탄 들렸어.
그러니까 이게 오른이 아닌데
이러면 어떻게 돼 형?
이거 랩 일 렙, 일 렙이야 먹어도.
이게 지금 모르나요?
그리고 jungling
먹어도 될래?
이제 알았네요.
속도도 개느려.
이제 알았네요.
좆됐어.
어. 와 긴장을
이 새끼 진짜 긴장
아
많이 했던 천하의 주...
존나 했네.
근데 상호 형, 형 말대로 블리츠였으면 오히려 이겼을 수도 있긴 해.
포지션은 스킬 정글에 이네요. 맞습니다.
왜냐면 미드에서 라칸 그 짓을 안 했을 거니까.
니네도 실수한 거 다 까.
그만 묶어서 해달라 하자 쌍오리.
그럼 개새끼들아. 니네도 공 빠진 거고
<laughs>
본인이 말리고 시...
나 니네 실수 하나도 얘기 안 하는데 니네는 맨날 내 실수 얘기하고.
아니 아니 형 실수 이게 실수가 아니고 밴 픽에서 성나가게 하잖아. 거기서 아무리 봐도 각이 블리츠가 형 진짜 아니야 그거는.
밴 픽에서 내가 뭐 성공하게 했어. 괜찮았어요. 우리 구도 잡고 있으면
공감해줘 그냥? 어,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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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냥 내가 시키 나 시키는 거 말게 앞으로. 나 그냥 나 실버처럼 그냥 임선비처럼 다 놀아줘, 알겠지?
지금 상대가 자체
맞아요.
나 그냥 이제 픽도 그냥 나 다 시키는 거 할 거고 나 의견 안 낼 거고 그냥 하라는 거 다 할 거니까 나 그렇게 알고 나 무조건 그냥 그렇게 해줘.
네. 오, 오늘 형 다행인 점이 있어. 곽두신이랑 하면서 우리 삼신 논란 싸그리 사라졌다.
응, 그렇게 해줘.
종식됐다.
어, 그렇게까지 <laughs> 얘기하세요.
아유, 그 한편으로 다행이라.
이런 그러니까 정글에서 너무 꼬여가지고 라
아니, 오늘 게임은 다 같이 못했어. 다 같이 못해서 진 거고.
나도 못했어요.
차이가 나는데 정글임으로
음. 미안해.
아, 형은 존나 못했고.
이게 안 됐다 보니까 만약 아래로 밀렸으면
너도 존나 못했어 스맵.
개똥 같은 소리야.
개 못했었어 스맵도.
형보단 잘했어. 형은 개쓰레기였지.
똑같았어. 앵도 개 못.
아니, 안 똑같았어. 형이 개쓰레기였어.
아니 마지막 그 갑자기 이상하게 top 텔 오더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할지도 얘기 안 해주고 갑자기 텔 타가지고 텔 넷이서 우리 넷이서 이거 야 이거 집 끊어봐 집 끊어봐 이러니 집 끊을게 우리 몸 앞으로 대줘.
아니, 미드에 빨리 사이온 tel 찍게 하고 그거 라인 끊게 하면 되는 건데.
라칸 멀 멀.
근데 당신이 집 끄는 건 냄새 지독했어요. 그래요?
아니 내가 앞무빙 안 쳤으면 그 집 못 끊어서 그래요.
그래요?
예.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처음으로 스맵이 다급했다니까?
맞아요. 애초에 안정감도 좋고 육 렙 찍
아 집 끊어봐 집 끊어봐 집 끊어봐 집 끊어봐 집 끊어봐. <laughs> 근데 갑자기 이렐 텔 오고 뇌정지.
같은 약간 킨드레드 카운터가 될 수도 있어요.
거기서 어 이거 생각 못했는데?
또 여차하면
진짜 다급했어요.
판 안에서 뚫어내서 때리면
깜배우!
무난한 턴을 잡았을 때 있을 것 같은데
깜배우! 깜배우!
아니 삐지고 뭐시고 저 블리츠가 이거 맞냐고 진짜.
자, 그리고 top 쪽에서는 텔을 한 번씩 활용을
이거 우리 엄마 어머니한테 물어봐도 블리츠는 아닌 것 같은데
저기
해줬습니다.
같은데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다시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픽인 것 같기도 해요.
아니요.
저는.
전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아니, 괜찮은 픽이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라칸 저렇게 할 줄 몰랐어요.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값이 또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게임 좀 보자 형.
아,
쪽으로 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표식 관리 그러니까 결국에 킨드레드 중심으로 게임하고 있는 거죠.
네.
킨드 입장에서는
아니 그리고 나
육 분에 이 스택이면 뭐 나쁠 거
네.
마지막에 그 우리 끝내자는 콜 나왔었잖아.
하나도 없죠 지금.
근데 뭐 저 티어들은 뭐 어쩔 수 없다 치고 라칸이 거기서 나 궁 키고 그각 보는 거 소름 돋았다니까.
바트를 뽑은 역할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다들 아시겠지만 짐바드
뭔 소리예요? 저도 그거 보고 있었는데 원컵 낼까.
아니 거기서 뒤에서 이래로 물면 어떻게 잡을 건데 진짜.
또 이렇게 자리 비운 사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진출했잖아요, 여러분들. 싸우지 맙시다.
아 나 오늘 근데 성 나가 성 나간 포인트들이 한두 개가
찍었어요, 찍었어요.
니도 못했잖아. 니 완벽하게 잘했냐?
제발 이상호
성 나가게 했어 해가지고 그렇게 안
블리츠코 밴 픽 때 무성당하게 했다고 게임이 뭐 그렇게 돼.
권지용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너가 틀린 게 아니야.
니도 bottom에서 박았잖아.
틀린 거다. 괜찮아 짱오리.
사이온 불러가지고 우리 할만하지 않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밑에서 받고 니도 받고 나서 아, 아, 안 할걸 이거 했잖아요. 왜 그러냐 진짜 나한테.
bottom에서 인정. 아예 그러니까 bottom에서 인정인데 제가 말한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전령 전까지 우리 그림 아름답게 만들었죠. 그리고 그 위에서도 어쨌든 사 대 오 한타 전령 나는 솔직히 거기서 할 거 다 했어. 근데 앵형이 거기서 안 맞아주면서 내가 죽었어. 내 성적이 거기서 나 jungling 하던 턴인데 나 죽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두 번 말렸어.
가가멜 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내가 해야겠다 해가지고 저도 급해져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선 시비를 먼저 거셨다니까요. 저는 응수한 거예요.
도 줌바트 선수가
응수.
그러니까 앵한테 당한 걸 왜 저한테 응수를 해요?
저도 피해자예요.
아 앵씨는 가해자예요. 그냥 아까 거기서 거기서 나 안 맞.
아니에요. 저도 피해 본 거 있어요.
어떤 거요?
저도 전령하는 줄 알고 계속 기다리고 하다가 이거 하는 건지 마는 건지 어영부영 하다가 그 포지션을 그렇게 잡게 됐어요.
저도요? 상호 씨 끊긴 때? 첫 전령?
그쵸, 그쵸. 첫 전령 때.
아 그러면 그러니까 라칸에서 거기서 이제 그건 심신미약 상태 오신 거군요.
네, 저도.
앵형은 맨날 나한테 왜 그래?
아,
나한테만 그래? 맨날 팀한테 한마디도 아무한테도 말 못하면서 나한테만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래? 나만 나만 갖고 지랄이야? 맨날 나한테만 지랄. 나도 씨발 아, 아 짜증나. 아 생각해봐. 아, 짜, 생각해보면 짜증나네. 아, 나, 아, 나도 아, 나, 나도 막 할래 얘들아. 그냥 나도 막 하고. 아 나 씨발 나도 막 할래? 아 개새끼들 그냥.
이런 말 해도 돼요? 더 막할 게 있어요?
자자 여러분들 우리 일 등으로 진출을 했어요. 우리끼리 이렇게 서운하게 감정 이렇게 어? 얼굴 붉히면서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어요.
사랑의 타임 가지죠.
서로 사랑한다고 외치세요. 저 부장님과 그 땅그레씨요.
땅그레씨 사랑해.
난 별로?
어? 근데 나는 애초에 그 땅그레씨 불츠 괜찮다 생각했었는데.
이제 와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가해할 때는 그냥 방관하더니 학폭 그, 그 옆에서 방관하는 사람들 방관제가 있어. 끝나고 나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날 때 되고 막 그러니까 이제 그냥 갑자기 또 이제 어? 아우 아우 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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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참나.
근데 이상호 씨 솔직히 요번에 키포인트는 스맵의 라인 swap보다
그 부분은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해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 두 번. 전령 때 잘린 거, 그 다음에 라인 swap 이거 두 개. 그 이후에 내가 이제 뭐 메카닉적인 부분에서 못한 거 인정.
그러니까 메카닉적으로 존나 못한 거라고 하셔야죠.
경준 씨도 존나 못했어요.
개똥 같은 소리예요.
근데 그거 육 안 찍은 거 컸어?
저 그때 전령 타이밍, 전령 타이밍이라 가지고 우리
아니 저를 어차피 이즈 이즈리얼이랑 대치구도로 나 나도 씻을 거면
그리고 bottom도
그러니까 어차피 사사 아니었어 위에서?
그렇게 따지면 어차피 블리츠 안 했는데 왜 지랄 염병 도세요 저한테?
난 블리츠 좋다고 생각해 땅그레씨.
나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저 교수님만 그거 잘못하고.
내가 이런 놈들이랑 지금 팀을 하고 있다니.
아 블리츠 좋아요 저 부장님. 아니 땅그레씨가 지금 블리츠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저 교수님이랑 두 분 화해하세요.
아니 좀 블리츠 픽을 나는 계속 주장하는 주장하는 이상 화해할 수.
한 명은 양보하세요. 둘 중에 한 명.
한 명은 블리츠 가지고 지랄, 한 명은 유미 가지고 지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그거를 한 명이 두 번 다 지랄했어.
아니 그럼 이상호 씨 한번 그럼 저랑 말로 한번 한타 해볼래요? 당신 블리츠라고 하고 내가 적팀이라고 생각하고.
말로 한타를 왜 해요?
아 그러니까 구도 최상의 구도에서 한번 한타 해볼래요?
사람 구에서 구대로 해요. 저기 올라가면.
말한타로 하시자고요. 말한타로.
말한타로 왜 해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아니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해가지고 말한타 하면
그러니까 말한타로 하면 저도 저기 뭐야 메이웨더 맞짱으로 이겨요. 그냥 메이웨더 치는 거 피하고 눈 보고 피하고 오른쪽으로 피하고 왼쪽 날리면 되는데.
아니, 해보자고요. 더 손을 많이 드는 쪽이 이긴 겁니다.
싫어요. 저 말싸움 못한단 말이에요.
잘하시는데 왜?
잘하시네요 지금 뭐.
아니에요. 저 목, 목소리만 커서 말싸움 못해요.
그럼 사과하세요.
아, 싫어요. 제가 왜요?
블리츠는 진짜 아니라고!
멸망전이란 특수 상황에서 괜찮다고요. 상대가 첼첼도 아니고 제가 왜 멸망전 블리츠 안 써봤습니까?
봐봐 아니 이즈리얼이 아니고 만약에 뚜벅이면 그나마 인정을 하거든.
반응 잘 못한다고요.
이즈리얼 비전 이동을 어떻게 못하냐고.
그것만 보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상대 파이크잖아. 그림자검 있는 파이크인데 그거를 파이크한테 압박당한다니까요.
라인전 단계에서도 애초에 제가 훨씬 더 빨라서 주도권을 제가 먼저 턴을 잡을 수 있어요. 그건 나오기 전에 파이크의 장점이 라인전에서 더 압박 주면서 하는 건데 압박을 안 당한다고요 블리츠로.
라칸에서 많이 압박받았어요. 그래서
네.
다누리가 아까 마지막으로 스맵 풀공 반응한 건 뭐예요? 쟤 칼바람은 안 보셨죠? 저는 피지컬 지려요. 아니야 근데 이상호의 블리츠 픽 맞을 수도 있어.
그냥
네?
아니 왜냐면 내 카직스도 사람들이 다 어, 카직스로 카직스 할 게 없는데 이러는데 나 할 거 있잖아.
그 어,
아 진짜 저 막 꼬집 부리는 거 아니라니까.
상호 형도 사이코도 아니고.
그래 진짜로 나 말, 나 말하잖아. 괜찮은 거 얘기하는 거라니까요 진짜로.
이상호의 장점이 심리전이란 말이지.
그니까 이게 멸망전 거리조절 잘 그래 거리조절 잘 못한다니까 애들이.
개빡이네.
그래도 블리츠는 좀.
아 또 지랄이네 진짜. 어, 왜 그래? 사람 마음 갖다가 들었다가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무리 이리 생각하고 저리 생각해도 블리츠는
킬은 챙겨갔네요. 지금 또
선생님 본선 진출했으니까요.
아 인정이요. 우리 기분 좋은 날 이러지 맙시다.
드래곤이라도
줌바트 하드 캐리는 못 맞겠는데 이거는.
어우 깐부상 게임 잘 보신다.
저기요.
예?
저 가지고 지금 장난치려고 하는 거 병신 아니에요.
장난치는 게 아니야.
저 병신 아니라.
아니 당신이 밴 픽에서 먼저 블리츠 한다고 장난쳤잖아.
장난 아니라고요 그거.
우리도 아니라고요 그러면.
잠깐만. 와,
잠깐만.
철구 철구.
어? 자, 그리고 도망갈 수만 있으면 카노가 그래도
자 오규가 물려요.
아, 킨드한테
와 너무 세다 이거.
너무 세다.
이거 봐 깐부상 말대로 다 되잖아 저거. 킨드 개세가지고.
아니 이거는 브론즈가 봐도 줌바트가 캐리할 거 알고 있는 거고요 선생님.
마찬가지예요.
아니라고요 블리츠.
마오궁이 있기 때문에 일단 뭔가 더 과감하게
아 여기는 그냥 나왔으면 안 돼.
보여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해보고 알았어.
그래도 여기 본선 뚫었잖아, 그지?
그때 뭐 뭐 예배 잘 드렸나 보지 그때.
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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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쿼드.
자 이거
똑바로 서라 쿼드 카운터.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아, 잠깐만 이거 또 요동친다 이거.
이거 소목 없이 생으로 잡았죠?
네.
의미 없어요. 줌바트를 잡아야 돼요 줌바트.
해설 봐라.
아니 그렇게 잘 보시는 분이
댄스도 이 경기.
민심 투표 할래요 씨발년아?
아니 아니
아니.
네.
민심 투표해요. 무릎 꿇고 사과하기 빵으로.
할래요? 어떻게 할 건데요?
야, 이거 투표하고 그 기분 풉시다 서로 사과하고.
근데 이거는 확실히 약속하세요. 이거 진짜 저한테 진심으로 사과하세요.
알겠어요. 진심으로 사과할게요.
음. 아니, 무릎 꿇으라고까지 솔직히 안 할게. 진짜 고개 숙이면서 진심으로 우참하지 말고 만약에 내가
그러면 공평하게 김민규 방에서 합시다.
김민규 방에서 합시다. 어, 김민규 방에서 해요?
자 이거
제발.
거예요. 마오카이가 안 되고
제발.
묶었어요.
뭐라고 투표하라. 어, 무슨 투표? 이상호 불츠pick? 라스트 댄스랑 뜰 때? 그 조합에 블리츠 하면 더 답대가리 없지. 상대 어차피 들어와 주는데 칼리스타 팔 짧고 이렐리아 들어와 주는데 라칸이 더 낫지. 다누리 그리고 이즈리얼 아니었어? 그건 너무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상호가 슈퍼 플레이를 해야 블리츠가 좋은 픽인데 굳이 슈퍼 플레이를 해서 좋은 픽을 왜 해? 더 좋은 픽이 있는데. 블리츠는 개 병신 같은 픽이죠? 라칸에서 진 게 아니라 블리츠에도 졌어. 급방 그냥 싸움을 족같이 하는데 어떻게 이겨?
사이드 돌리 괜히 진짜 나갔다.
이제는 눕혀졌어요.
오 그래도 만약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존나 있어요.
아
근데
아 이거 요동친다.
자 그러면 이거
어?
어? 아니 아니 킨드레드 다 쓸려. 요네구 인정하시죠 땅그레 씨.
킨드레드 다 쓸린다.
인정해요.
자 여기서
죽어요.
죽어요.
와.
와 잠깐 pentakill! 까비.
택시 못 탔어요. Triple kill.
와.
아 오늘 바트 너무 잘하는데? 이 새끼 나만 만나면 약해지네.
잡았으면 얘기가 달랐어요.
죄송한데요. 당신 때문이 아니라 저 때문이에요.
저 때문이에요.
저 때문이에요.
그러니까요. 저가 있으니까.
나, 나, 나가 있으니까 나.
이미 저라고 하셨고요.
아, 바트가 조뜨를 잡아요.
아.
바트가 조뜨를.
조뜨 컷!
와 여기가 올라오네.
아, 투표 갑시다. 투표 가요. 투표 가요.
투표는 제 방에서 합니다. 제 방에서.
왜요? 김민규 방에서 해요.
안 돼요. 거기는 이미 지금 선동당했어요.
뭘 선동을 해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선동을 해요?
거기는 거기는 김민규한테 이미 선동을 당했고.
아니 성훈이 방, 성훈이 방.
어 성훈이 좋아요. 성훈이로 갑시다. 성훈이로.
거기서부터 비롯된 줌바트의 캐리.
고마워 형들. 안녕.
뭐 캐리도 안 되고.
투표? 무슨 무슨 투표? 이거 뭐, 뭐야?
타협이 안.
미드하는 애들이 뭔 bottom 구도랍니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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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출자님.
저분은 말도 섞기 싫고요.
아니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아니 그러니까 블리츠는 블리츠 픽이 안 좋은 이유가 파, 상대 bottom이 파이크 이즈인데 이상호는 너무 요행을 바라는 행동이에요.
성훈방으로 성훈방으로.
파이크 이즈가 그랩 피하는 게 쉽겠어요? 그랩을 하는 게 쉽겠어요?
bottom 구도를 아세요? 블리츠 대 파이크 라인전 구도만 놓고 보면
라인전 이겨서 뭐 임선비 미스포춘 캐리하게 할 거예요?
아, 좀, 좀 전에 라인전 얘기하다가 내가
아니 아니 김민규, 아 민규 씨, 교도리 씨, 내가 그리고 어이가 없는 게 대치구도에서 나중에 오 대 오 때 끌면, 끌면 좋대요. 그래서 내가 못 끌려면 몇 구에 우리 뒤잡히고 우리 좆된다 하니까 이거 뭐.
아니 상호씨 라칸이면은 상대는 당신네들한테 막, 박을 수가 없어요.
저 티어가 껴있는 상황에서 애초에 거리 조절도 힘들 것이고 뜨뜨도 스타일 자체가 앞으로 좀 더 더 나와 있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그 앞으로 들어가면서 압박 주면서 하는 플레이가 먹힌다는
애초에 봐봐, 블리츠 픽하는 것 자체가 상대를 실수해야 이긴다잖아. 상대가 실수해야.
아, 아, 뭐, 아, 뭐.
성훈 씨 오셨다. 성훈 씨 오셨다.
나 여기 파이크 블리츠 구도 마스터랑 얘기하려니까 좀, 좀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성훈 씨 일단은 아니 개요를 알, 알려드리면 아까 밴 픽에서 앞쪽 오 픽에서 블리츠 이쁜데 하면서 저희가 석이 팍 나왔어요.
아,
밴 픽 때부터 거기서부터.
아 그러니까 따오리가 블리츠가 이쁘다고 한 거죠?
내가-
네.
네.
그러니까 성훈 씨가 블리츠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잖아. 파이크도 잘하고 블리츠도 잘하시는 분이잖아, 성훈 씨가.
그런 성훈이도 대회 때 블리츠 픽을 안 해요.
아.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랑 우리 픽이랑 성훈 씨 다시 한번 그 멸망전 돌아가서 그 마지막 오 픽에서 블리츠 한번 각 봐보세요.
아. 자, 이제 팀원들이랑 마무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거는 서포 진짜 이 디테일한 각을 아는 성훈 씨가 얘기를 해야 된다니까요. 성훈 씨,
아. 성훈 씨가 방을 탈주하셨고, 그러니까 이상호 씨는 뭐 오늘 이후로 퇴사를 하는 거죠. 태도를 보니까.
그 시청자방에서 투표할 필요도 없어. 성훈 씨까지 내가 인정을 하면 내가 무릎 꿇고 사과를 할게요.
아 박종희 어디 있어? 박종희.
박종희까지 불러.
서포터를 다 데려와서 물어보세요, 진짜.
아니 그런 프로판에서 많이 놀던 친구 말고.
아,
그러니까 이 멸망전 구도를 아는
야 김동아, 김동아, 김동아한테 물어볼까요?
아 김동아도 오라.
김동아, 야 김동아 봐봐. 아까 이상호 팀이 막pick에 라칸이랑 블리츠를 고민했대.
어.
정신님?
그러니까 블리츠가 나오는 거야.
아유, 제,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이 새끼.
아니,
아, 그럼 지금 지금 웃기려고 하는 애 말고 진짜 진심으로
블리츠를 고민한 이유가 뭐야?
또 설명해야 돼요?
설명해주세요.
드러나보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프로판 뛰다운 놈이니까
일단 픽 좀 적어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블리츠 오알 라칸을 고민했대.
블리츠. 블리츠와 라칸.
아니 상대 이렐 칼리가 라칸 있으면 빡세다니까?
선생님, 칼리가 대치 상황에서, 아 그러니까 이건 블리가 블리츠 아니면은 이거 몰라요. 미니언 끼고 있으면 당연히 힘들지. 성훈씨 어딨어? 아 성훈씨.
아 이거는 인정할게. 다누리가 비전도 못 찍는 병신이다 그렇게 생각했으면 인정할게.
성훈씨 거기 선동당하지 말고 디코로 들어와.
아니 어디 가서 이 사람 보고 진짜 삼칠 드립치기만 해요 진짜.
성훈씨 성훈씨 들어와.
개념 봐봐. 나
말이 안 되는데.
그니까 제가 이제 오 대오 에이엘엘이면은 블리츠 얘기도 안 꺼내요. 이 멸망전이란 특수한 상황이니까 말을 드린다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도대체?
아 두신씨 오셨다. 두신씨.
자 그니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좀 들어볼게요. 들어보고 이제.
자 멸망전은 상대 다섯 명이 다 챌린저가 아니에요. 맞죠? 상대가 그리고 거리 조절에서 미스가 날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랩을 했을 때 한 콤에 녹는 애들이 거의 태반입니다.
그죠.
일단 무엇보다 파이크, 이즈리얼 이 라인이 미포 블리츠보다 일단 라인전 자체에서 약해요. 라인전에서 파이크가 내가 블리츠가 그냥 뭐 앞에 몸대고 있으면 파이크가 끌어서 내가 그냥 땡기는 E로 그냥 위로 올리는 순간 파이크는 맞다가 결국 E를 뒤로 써야 돼. 그럼 나한테 끌려갖고 바로 죽는 거예요. 플래시 빼던가. 그래서 라인 주도권도 잡을 수 있고 그 주도권 바탕으로 우리가 밀고 나가면서 시야 잡아 놓으면은.
근데 너무 그거는 임선비를 챌린저라고 생각하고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미포라는 챔피언은 그래도 그렇게 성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이즈리얼이란 챔피언 특성도 비전 때문에 안 끌린다고요.
그래요. 아 근데 애초에 다누리가 임선비보다 라인에서 평타를 더 잘 굴리던데.
선생님 이거는 미포 이즈리얼 파이크 지금 그대로 가져가라 하고 저랑 임선비랑 미포 블리츠로 저희가 이 대일 해볼까요? 이 대일 해볼까요?
이 대일 할래요?
이 대일 할래요?
아 이거 한번 해요. 진짜 한번 해.
아 이거 퇴마해. 이거 퇴마록 한번 해야겠는데?
아, 하세요.
퇴마록 한번 해.
아, 들어오세요. 이 대일 들어오세요 그러면.
사탄 들린 새끼 이거 퇴마 시켜야겠다.
다누리 불려. 다누리 불려 그냥.
제가 제가 이제 압도적으로 보여드리면 이거 인정을 해 하시는 거죠?
압도하면 인정.
제 사에 정장 입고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과를 하세요 진심으로.
네, 압도적인 모습 보여드리면 사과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구도인지 제가 이 bottom 구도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우리 망나니 그리고 에이아이랑 싸우는 애 그리고 이제 지네가 황족인 줄 아는 애 그 다음에 숟가락 애들한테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나셨어요?
집단 린치를 당해서 그렇습니다. 일단 기다려주시고 우리 씨 들어오시고 다섯 개씩 초대 받아주세요. 그리고
아니, 형 라칸으로 잘해가 잘한 거 아니야? 형 라칸 잘하지 않았어?
뭘 잘해 씨발. 미드에서 아까 쳐박아가지고
아니 졸라하게 그냥 무한으로
그러니까 아니 박두진 씨, 두진 씨, 두진 씨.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라칸으로도 평타 이상 쳤는데 블리츠로는 평타 이상이 아니라 고점을 찍어 이길 수 있다고.
그래요 맞아요. 그 말이에요. 블리츠는 슈퍼 플레이를 해야 이긴다니까?
자신이 있다니까요?
그전판 블리츠 판이었으면 당신들 이십 분 컷 났어요. 이십오 분.
제 블리츠가 어떤 블리츠인지 보여드릴게요.
아 난 항상 고점을 찍는 블리츠다. 그랩류 장인.
야 라인전의 최고봉 뜨뜨뜨뜨 너라면 내 마음을 이해할 거라고 난 생각을 한다. 가스라이팅이 절대 아니고 그 극한으로 그 챔피언을 극한으로 썼을 때 나오는 그 강점들.
아 챔피언을 극한으로 다루면은 상성이 뒤바뀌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
뜨르뜨르 역시.
나 그럼 나도 하나 제안할게. 당신 이 대이 구도 이거 하고 저희 네. 이따가 똑같은 조합으로 다섯 명 서 있을 거니까 블리츠로 한번 끌어보세요. 대치 구도에서. 그것까지 <laughs> 스턴트맨 섭외.
어,
그것까지 갈 거야. 끌면은 인정할게. 어, 어 알았어. 티어에 맞게.
아, 근데 라인전 치고 그냥 입국답 탈 것 같은데 바로.
내가 이 게임 끝내고 왔을 때 니네가 어떤 얘기할지 진짜 궁금하다.
좀 날려주실 수 없나요? 이상호 씨 얼굴이 얼마나 빨개졌는지.
딱 기다리세요. 그리고 막 끝나고 나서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뭐 막 내가 막 아 이건 압도가 아니었죠. 일단 개소리 하면 나 니네 다 죽이고 감옥 갈게요. 진짜.
이상호 씨 라인전 치고 임선비 탓하면 안 돼요.
임선비 다 죽어도 안 해요. 임선비 다 죽어도 안 해요. 죽어도.
아니 이게 손이 남아서 그래. 손이 남아서 맨날 게임 안에서 입 터는 게 이거 도구들이 입 터는 게 손이 남아서 그렇다니까.
나 집중을 좀 하려니까 임선비 씨, 임선비 씨.
왜요?
디, 디코 아니 말좀 그렇게 되게 뭐 귀찮듯이 하지 마. 이거 당신은 이렇게 쉽겠지만 난 내 인생이 걸렸어. 내 라이프와 내 십 년의 자존심이 걸렸으니까 귀찮은 듯이 하지 말고 기본만 하자. 디코 내려오세요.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기본만 하자. 디코 내려와. 둘이 둘이 디코 해야 돼. 둘이 디코 해야 돼. 내려와.
이상호는 지금 방송을 하는 게 아니야.
너도 따로.
아 이거 진짜
진심이야 진심.
진짜 자존심이 상해서 그래 지금.
어 나 깜짝 놀랐어. 나 그 라데시 형 욕 먹을까봐 그냥 자기가 탱킹 다루는 줄 알고 나 진짜 감동했거든.
아니 진짜 자기는 블리츠로 항상 고점을 찍는다고 생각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그랩에 이게 자신이 있는 거거든. 자기 그 구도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대치구도에서 뜨뜨뜨뜨 개족밥을 그냥 끈대.
<laughs> 이즈리얼도 저거 발음
뜨뜨뜨뜨 그냥 끈대.
뭐,
못한대. 여차하면 이래 끌면 된대.
아니 단, 다누리 씨발 스맵 그 궁풀도 반응하더만.
그래.
와 미쳤다. 존나 진짜다.
이미 근데 아르, 아드레날린이 너무
서로 leash하는 구도 인정.
오케이, 오케이.
지금 상승한 상태. 근데 오히려 좋거든요. 라인전 한정에서는 이 롤이 오 대오 게임이 아니라 일 대일, 이 대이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아 이거 leash까지.
아 이거 박투신의 박투신의 이거 이미 그 심리전에서부터 이상호 씨는 석이 나갔습니다. 지금 약간씩 긴장 풀리고 있거든요.
아 임선비가 실수해서 졌으면 좋겠다.
와 진짜 뭔 말할지
그럼 뭔 말할지가 궁금하다.
아 진짜 개찌 발렸으면 좋겠다.
아 진짜로.
진짜 개 발렸으면 좋겠다. 일단 내가 존나 맞는 중. 존나 맞는 중.
아 존나 맞는 중. 벌써 아파요. 어 잠깐 나오죠?
그래, 보여주냐?
아 씨발.
박투신 씹새끼야. 어 근데 잠깐만.
어 근데 근데.
아 이거 개좋은데?
아 박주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개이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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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이야. 그렇지 다들 평큐 평큐 평큐.
아닌데? 이상호 뒤진데 이거.
죽었다.
이상호 뒤져요.
와! 아! 야 좆될 뻔했다 씨발. 아 씨. 씨발려라!
아니 근데 개병신이야 진짜로.
오만 명 정도 계셔가지고 제 힘을 좀 주고 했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완벽했어요.
아니 처음에 끌리길래 미친놈인 줄.
아 박투신 끌리자마자 근데 바로 싸우는 거 이 새끼.
지렸다 지렸다 박투신.
개멋있다.
진짜 투신이긴 하다.
아니 근데 라인전도 저렇게 치면 뭐하냐고 블리츠.
그러니까 한타 가서도 저 좋대 블리츠가.
지금 속으로 그 생각해. 아 씨발 임선비 씨발년.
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맵부장님 아까 진짜 밴 픽 때 좀 성나가지 않았어?
네? 아니 존나 성나갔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니까.
아 진짜로 거기서부터 나 멘탈 이슈가 있었다니까 진짜. 아 나 근데 진짜 나 저 형 블리츠 할까봐 나 조마조마했어 아까 밴 픽부터. 그리고 이제 라칸으로
이상호 때문에 괜히 임선비만 성 나갔잖아 지금.
지금 일단은 제 머릿속에서 우선순위 일 순위가 저튜브에 블리츠 올라오는 날이 있을 거야. 거기 갖다 댓글 달아야 돼요. 거기 가서 댓글 안 달면은 그 이제 밑에다가 이제 사람들이 어우 이 새끼 너무 역하다. 어우 이 새끼 왜 이렇게 롤 잘하는 척하냐 하면서 거기다 빨리 내가 가가지고 유쾌한 척하면서 하하하 블리츠 고집 부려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바로 속보대 이제 박아야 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